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아가 아리엘인데요. 아리엘이 유아가들을 참 대품을 구경하기가 참 힘든데 유아가 데려다 놓은 지 한참 돼 나간대 세상에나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유아가를 어, 한 다섯 개 정도 합식을 해볼까 싶어요. 그럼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요 아리엘이 대품 구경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농장에서 농장에 가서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왜 아리엘은 대품이 없나요? 했더니 아리엘이 무름이 잘 온다네요. 그래서 농장에서도 별로 선호하는 품종이 아니래요. 아가들이 쑥쑥 잘 자라야지 농장에서도 물값을 받을 텐데 요 아가들은 잘 이렇게 무름이 자주 잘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보니까는 '아 진짜 그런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아리엘을 팔아보기만 하고 키워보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또 분갈이를 해서 잘 키워볼까 싶어요. 흙은 이렇게 소복하게 잘 담아 놨고요. 그 다음에 이 아가는 위에서 꼽아줄 거니까는 이렇게 마감토도 먼저 해 놓을게요. 다른 아가들 같으면은 뭐 이렇게 꽉 차니까 마감토를 안 해줘도 되는데 이 아가는 이제 요거를 합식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흙이 보이면은 지저분하니까 요 아가는 요렇게 마감토를 이렇게 위에서 올라, 올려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laughs> 소복하게 흙을 담았어요. 소복하게 흙을 담았는데 여기다가 이쁜 아가들을 몇 개만 심어서 어, 잘 키워볼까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여기 가운데다가 하나 놓고 요 양쪽에다가 큰 거를 놓고 그 다음에 앞뒤로는 요 사이즈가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올라, 올려 봐야 되는데 요렇게 일자로 쪼로로록 심으면은 이쁠 것 같지가 않은데 일단 한번 심어 보기나 할게요. 그러면은 가운데 이쁜 아가 이쁜 아가 한번 뽑아 볼게요. 이런 아리엘이 색감은 엄청 이뻐요. 근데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나 너무 여기 꽉 끼어 갖고 <laughs> 아이고 세상에 꽉 끼어서 아이고 불쌍해요. 그래서 처음에 얘를 데리고 올 때는 이렇게 물도 안 들고 이렇게 꽉 끼어 있지는 않았어요. 화분 그냥 바닥에 이렇게 가운데 떡하니 있었는데 밖에다가 노숙을 시키면서 유아가를 계속 비를 맞았잖아요. 그랬더니 화분에 막 꽉 끼어 가지고 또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꽉 껴져 있으면은 이게 몸으로 움직-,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꽉 껴가지고 상처가 났어요.
요런 아가들은 아이고, 아이고 자 힘으로 잡아 뺐더니 여기 하나 <laughs> 잎장, 잎장 부러졌어요. 불쌍해요. <laughs> 잎장 부러지면은. 근데 괜찮아요. 요 아가는 요 겉에 있는 잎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뿌리 내리는데 양분으로 쓸 거예요. 뿌리 내리는데 양분으로 쓸 거니까는 하엽이 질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흙을 잘 털었어요. 잘 털고 뿌리를 정리를 싹 잘 해주고요. 뿌리를 아이고 좀 예, 덜렁덜렁 하나가는 떼어버릴게요. 덜렁덜렁 한 아가들은 떼어버리고 요 뿌리도 좀 잘라주고요. 뿌리도 잘라주고 요 아리엘을 대품으로 잘 키우는 언니들 있으면은 요 아가는 어떠, 어떻게 키우면은 좋은지 조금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요런 아가들은 아리엘을 예전에는 많이 키웠었는데 특별히 요 아가가 무름이 잘 온다는 그런 거는 못 느꼈었거든요. 그런 거는 못 느꼈었는데 농장 사장님이 이게 무름이 잘 온다고 하는데 농장은 이거 흙을 너무 많이 써서 빨리 키워서 내보내야 되니까 흙을 많이 써서 그렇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제 흙에다가 심어서 이 아가가 진짜 무름이 잘 오나 한번 키워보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요. 요, 요즘 아리엘이 음, 그렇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애들이 아니에요. 요거 그냥 다섯 개 심어야 되나? 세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심으면 딱 맞을 것 같은. 그러면은 얘를 가운데다가 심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가운데다가 심으면 안 되니까 이 아가가 지금, 지금 요 화분이 요게 지금 몇 센치냐 하면요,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인데 이렇게 아주 하나 까뜩이잖아요. 요게 지금 너무 깎여 가지고 애들이 성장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요렇게 너무 이렇게 딱 끼워 놓으면은 아가들이 성장을 못하니까 조금 위로 빼서 올려서 심어야 되는데 농장에서 처음에 심을 때 너무 아가가 작아서 그냥 가운데다가 쑥 넣어 놨나 봐요. 근데 이렇게 가운데 쑥 넣어 놓잖아요. 그럼 아가들이 저기를 못 하잖아요. 이거 이, 이, 저기 뭐야, 환기가 잘 안 되잖아. 아이고 세상에나, 여기 자구도 달았어요. <laughs> 아이고 기특하네요. 그 꽉 끼어서 유아가 나오지도 못할 텐데 자구도 달았어요. 여기 하얀 거 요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자구도 달고 참나 신통하네요. 요 아가들이 이렇게 자구도, 자구 달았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laughs> 이게 왠지 이렇게 뽑아서 겉에서 봤을 때 외두였었는데 뽑아서 자구를 달고 있으면 '아, 괜히 뽑았나.' 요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이고 이렇게 자구도 만들어 놓고 세상에 먼로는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다가 제가 심어서 작은 아가들도 많이 키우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 아리엘은 잘 없어서 그랬나 아리엘이 없더라고요, 저한테. 요 콩분에다가 심었으면 엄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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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분에다가 심어서 키웠으면은 요게 요 아가가 색감이 이뻐서 엄청 이뻤을 텐데 아리엘이 없길래 아리엘을 한번 또 부지런히 키워볼까 싶어서 또 이렇게 또 콩분에다가 심어서 키워도 이쁘겠지만 요런 조금 몇 개 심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요 아가를 이렇게 또 오늘 같이 이렇게 날씨가 조금 꾸물꾸물하잖아요. 비 오려고 꾸물꾸물한데 요런 날씨에는 조금 산뜻한 아가들 분갈이 하고 싶은데 산뜻한 아가가 없어요. 이게 기온 차이가 한 십 도, 십오 도 기온 차이가 나야 아가들이 물이 들어서 아이고 그냥 너도 나도 그냥 다 물이 들었을 텐데 요즘 기온 차이가 없다 보니까는 아가들이 다 들었던 물도 지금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거는 어떤가요? 제 거는 들었던 물도 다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산뜻한 아가들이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날씨가 우중충한 날에는 산뜻한 아가를 심고 싶기는 한데 뭐, 뭐 아가들이 기온 차이가 없어서 물이 빠지고 있으니까 요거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다가 아까 요 가운데다 놨잖아요. 근데 세 개는 너무, 어, 세 개 심으면은 너무 횡하고 네 개를 심어야 되니까 요 아가를 다시 뽑아서 요렇게, 요렇게 요거 뽑았던 자리에다가 다시 요렇게 잘 올려주고요. 여기 네 개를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 자구가 잘 자랄 수 있게 일단 여기 옆에다가 저 뒤쪽에 좀 공간이 있으니까 요 뒤쪽에다가 이렇게 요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요 심었던 아가, 처음에 심었던 아가는 요렇게 두 개 심어주고요. 아유, 저 미어 터, 그 저기 화분에서 미어 터지게 <laughs> 그냥 꽉 끼어 있었는데 여기다가 요렇게 좀 널, 널찍한 데다가 심어주면은 아가들이 폭풍성장 하겠죠.
이렇게 심어주고요. 여기 옆에다가 작은 아가, 아, 이 아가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이 저기 한 날에 세상에 요 아가 보니까는 너무 이뻐가지고 색감이, 딴 애들은 그냥 자라느라고 물이 쏙 빠졌는데 요 아가만 이거를 너무 꽉 넣어가 놔서 이거 핀셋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laughs> 핀셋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요렇게 그냥 잡아 빼야 돼요. 요렇게 이 비슷한 아가를 하나 더 찾아서 저기 옆에다가 양옆에다가 하나씩 올려주면은 사이즈도 딱 맞고 아가들도 이쁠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일자로 쪼로로록 심으면은 그다지 이쁘지는 않아요. 사실 지그재그로 심을까 했는데, 아, 지그재그도 지그재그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뭐 다섯 개면은 지그재그 해도 되는데 지금 여기 화분이 네 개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네 개밖에 안 들어가니까 지그재그로 해도 괜찮을까. 다섯 개 홀수로 지그재그 해야 이쁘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 흙이 다 끼어가지고 홀수로 지그재그를 해야 이쁜데 다섯 개가 들어갔으면은 딱 이쁘게 만들 수 있었는데, 아이, 네 개라 조금 아쉽기는 한데, 아이, 혼자 궁시렁궁시렁 <laughs> 혼자 궁시렁궁시렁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어떻게 다섯 개를 잘 넣어 볼까 싶기도 하고, 음, 어쨌든 일단 뽑아서 일단 올려, 올려 보고 나서 결정을 할게요. 일단 올려봐서 올려봐야 되니까. 그러면은 조금 유화가들을 깊이 넣어 줄 거니까 깊이 넣어 줄 거니까 뿌리는 너무 짧게 자르지 않을게요. 여기 만약에 유화가들을 다섯 개를 심게 되면은 이게 뿌리가 조금 길어야지 서로 밀치는 거를 예방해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뿌리를 조금 길게 남겨 놓고요. 요렇게 요렇게 딱 네 개가 딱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유화가도 이렇게 보면 유화가는 이쁘잖아요. 색이? 색감이 엄청 이쁜데 유화가는 속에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생장점이 없어져서 요렇게, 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여기서 꾸물꾸물 나오고 있는데 여기 옆에 자구도 있어요. 근데 요 화분이 지금 너무 꽉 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꽉 껴서 유화가는 여기에서 못 자랄 것 같으니까 유화가도 분갈이를 해서 저기다가 딱 올려줄게요. 아이고, 끼가 끼어 가지고 여기 이렇게 물이 고여 있잖아요. 그랬더니 아가들이 옆에 잎장이 몇 개 물른 것 같아요. 잎장이 몇 개 물렀어요.
너무 화분이 꽉 껴서 화분을 바꿔줘야 되려나 싶기도 하고, 요 물론 아가들은 요런 거는 잘 떼어주세요. 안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잎장이 다 있으면은 위에 것도 물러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oh my god, 세상에 여기 자구가 들어있었네. 또 자구가 아이 끼워 낑겨 주려고 했는데 낑겨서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작아요. 저 저런 아가들은 너무 작아서 여기다가 그 저기 뭐야 붙여 놓는다고 해도 자력으로 뿌리 내릴 수 있을지 없을지. 잠깐만요. 자력으로 뿌리를 벌써 내렸어요. 자력으로 뿌리를 내렸는데 이 아가 혹시 모르니까 올려놔 줄까 봐요. 혹시 모르니까 세상에 몸은 요만한데 뿌리가 이렇게 길게 내려놨어요. 그러면은 요 아가가 또 여기서 잘 자랄 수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빈자리에다가 <laughs> 꼽아 줄게요. 세상에 이게 흙이, 흙이 젖어 있는 것도 아닌데 너무 꽉 끼어 있어서 너무 꽉 끼어 있어 가지고 애들이 그냥 꼬질꼬질하네요. 그럼 이렇게 잘 뜯어서 여기 밑에 자구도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엉덩이 밑에 자구를 세상에 많이도 깔고 있어요. 이 아가는 여기다가 이렇게 딱, 아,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딱 맞겠죠. <laughs> 지금 혼자서, 혼자서 보고 있어요. <laughs> 그럼 흙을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럼 요 위에다가 이제 아가를 요 위에다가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잘 뿌리를 정리를 했잖아요. 뿌리를 잘 정리를 했으니까 이 아가를 여기다가 잘 올려주면은 여기서 성장을 잘 할 것 같아요. 이 아가는 살짝 이렇게 좀 깊이, 깊이 넣어 줄게요. 깊이 넣어서 이렇게 핀셋을 빼실 때는 꼭 아가를 꼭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됐잖아요. 이렇게 잘 됐으니까 이 아가도 뿌리, 아이고 저기 밑에 아가들이 잘 나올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요 뿌리를 뽑아 놓으면 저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아가들이 이 모주가 뿌리에다가 양분을 아, 주잖아요. 그러면은 자구들한테 양분을 안 주니까 잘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알아서 하라고 내버려 두고요. <laughs> 이렇게 잘 넣어줬어요. 이렇게 잘 넣어주고 이렇게 딱 네 개 심으니까 딱 맞아요. 그냥 아주 여기서 미어 터지게 심어 <laughs> 미어 터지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도 완전히 비 맞고 아가들이 물을 많이 먹어 가지고 아주 그 완전히 단단해요. 완전 단단한데 아이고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귀엽네요. <laughs> 아 제가 요렇게 일자로 나란히 나란히는 안 심는 편인데 요 아가는 딱 네 개 들어가면 딱 맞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사이즈가 딱 맞아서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네 개를 심어 놨는데 여기 요만큼밖에 입장이 요만큼밖에 없는데 이거 뿌리 내릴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laughs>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하나 넣어 놔 볼게요. 나중에 또 요 아가가 잘 자랐는지 어쨌는지 나중에 또 영상을 찍을 때 요 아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여기서 잘 자랐으면 좋겠는데 요 눈곱만 해서 잘 자랄까 어쩔까는 모르겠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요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네 포트 심으니까는 딱 맞아요. 지금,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딱 맞죠. 요 아가 여기서 잘 자라길 바라볼게요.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 지금 유아가 혼자만 물이 들고 다른 아가들은 다시 퍼렁퍼렁 해서 언제 물이 들지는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같이 흐린 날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